근미래의 신경과학 실험실에서 연구자들은 뇌가 온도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실험실은 푸른 빛으로 비추어지며 정밀한 센서들이 뇌 모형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실험은 인간의 공간 인식과 체온 반응의 관계를 규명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뇌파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모니터에 표시됩니다. 과학자들은 온도 자극이 색깔보다 더 강력한 반응을 일으킬 것이라는 가설을 세웁니다. 연구팀은 피험자를 10도씨의 저온과 40도씨의 고온 환경에 노출시켜 뇌파 변화를 측정합니다. 전극이 부착된 피험자의 얼굴은 뚜렷한 불편함을 보이며 모니터에는 온도 변화에 따른 뇌파 패턴의 급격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저온에서는 뇌의 감각 영역이 활성화되는 반면 고온에선 스트레스 반응과 관련된 영역이 자극됩니다. 이 실험은 온도가 뇌에 미치는 즉각적인 영향을 입증합니다. 동일한 실험에서 연구자들은 빨간색과 파란색 패널을 제시하지만 뇌파 변화는 미미합니다. 모니터의 컬러 패널이 깜빡이지만 뇌파 그래프는 거의 변하지 않아 과학자들을 당황시킵니다. 이 결과는 색채 자극이 온도 변화만큼 뇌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실험 데이터는 인간의 뇌가 진화적으로 생존과 직결된 온도 정보를 우선적으로 처리한다는 가설을 지지합니다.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뇌의 온도 감각이 원시 시대부터 발달한 생존 도구였음을 지적합니다. 애니메이션으로 원시인이 추위와 더위를 피해 동굴이나 그늘을 찾는 모습이 재현됩니다. 현대인의 MRI 영상과 중첩되며 동일한 뇌 영역이 활성화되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는 체온 조절이 인간의 감정과 행동에 깊이 관여하는 본능적 반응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발견은 마케팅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광고에서 서리 효과를 강조하면 소비자의 뇌에서 쾌감 관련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fMRI 스캔 결과 차가운 이미지는 실제 체감 온도보다 제품에 대한 선호도를 23% 증가시켰습니다. 소매점에서는 냉장 공간을 확대해 소비자의 체온을 낮추면 구매 결정 시간이 단축된다는 데이터도 확인되었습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체온 변화는 감정 상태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험에서 35도씨 이상의 환경에 노출된 피험자들은 분노 지수가 40% 상했으며 반대로 20도씨 이하에서는 우울감이 증가했습니다. 푸른 조명 아래서 체온을 1도씨 낮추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17% 감소하는 것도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공간 디자인이 인간의 정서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함을 의미합니다. 최신 BCI 헤드셋은 이러한 연구를 응용해 실시간 체온 조절이 가능합니다.
테스트에서 불안장애 환자가 냉각 기능을 사용하자 3분 만에 심박수가 정상화되었습니다. 반면 업무 효율성을 위해 전두엽을 약간 가열한 경우 문제 해결 능력이 15% 향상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정신건강치료부터 업무 환경 최적화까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전망입니다. 체온 조작 기술의 군사적 활용 가능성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실험에서 병사들의 체온을 인위적으로 2도씨 올리면 공격성이 34% 증가한 반면 3도씨 낮추면 복종도가 높아졌습니다. 윤리학자들은 체온 무기화가 제네바 협약을 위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국제회의장에선 기술 사용을 제한하는 글로벌 가이드라인 마련이 긴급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기술의 잠재력과 위험 사이에서 균형을 모색합니다. 신경윤리위원회는 의료 목적의 체온 조절만을 허용하는 표준안을 발표했습니다. 한편 건축가들은 자연 채광과 통풍을 활용한 생체 친화적 설계로 돌아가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최종 실험 데이터는 인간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22 ECS 범위를 확인하며 진정한 편안함은 기술보다 자연과의 조화에서 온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